자, 녹화 시작합니다. 룰 돌려주세요. 네. 슛. 기적 신세계 보상치기? 환장하겠네. 그 신세계 전용 보상이 나오죠. 전설 히든 랜덤으로. 예, 이게 나왔을 때 그 나온 캐릭터로 조합을 하면 됩니다. 모리아가 나오면은 뭐 페로나 히든 이런 거 가면 되고, 보상치기 중에 아예 안 들어가는 애들이 둘 정도 있습니다. 지금 퀸하고 모비딕. 예, 이 둘은 일단 면제고요. 봉풀의 히든은 만약에 나오면 템 도박을 무조건 하셔야 되고, 템 도박을 했는데 그 우타 헤드셋이 안 떴다. 아, 그럼 패스입니다. 예, 대신 뜨면은 그 보상치 하셔야 돼요. 뭐 류마 히든이나 발라티 히든 매기는 것도 다 인정해 드립니다. 예, 유튜브에서 보시는 분들, 예, 오랜만입니다. 뭐 크리스마스 때 술 먹방하고 그렇게 이제 다시 또 캠방을 하게 됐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항법이 오히려 지금 좀 애매한데? 초월이습을 박았는데 불멸 보상치기가 나와버리면은 목재가 굉장히 딸릴 거란 말이야. 저 특성공학을 해버리면. 아니 뭔 보상치기라는데 패왕이야, 장난해? 야, 아니면은 정말 간단하게 신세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한 4전술만 있으면. 이거 잠굽시다. 예, 이거 잠가요. 잠굽시다 이거. 특성공학. 초월이습 그냥 먹어. 이거 시제 투스턴이면은 신세계 갑니다. 시제가 지금 꽤 많이 좋아져가지고 시제에 그냥 투스턴 잡고 신세계를 4전술로 간 다음에 보상 보자마자 존나 빠르게 짜버려. 웬만하면 초월 보상치기로 하나 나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긴 하네. 써니오 나오면 어떻게 할 거냐고? <gasps> 씨발 써니오가 있었네? 야, 근데 진짜 써니오가 존나 함정이야. 차라리 보상치기가 좀, 아니 그 뭐 불멸이나 이런 애들은 그냥 가면 되는데 구릉야는 찍는 중에 죽어 그냥. 제발 류마 나와줘. 왜? 카타쿠리인가? 특성공학이어가지고 카타크제 상관없긴 해. 근데 걔네도 문제가 이제 만약에 보상이 마딜로 가야 되는 애가 나온대. 그러면은 살짝 끔찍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 우타의 헤드셋을 왜 주냐? 야, 이 개새끼야, 우타 헤드셋을 왜 줘? 이거 봉쿨 해주는 거 아니야? 야, 나 레일리 없어! 아니, 느낌 쎄한데 이거? 아, 안돼. 이거 이러면 그냥 시제 가자. 시제가 맞겠다 이러면. 카타쿠리 갔다가 만약에 봉쿨이 나오면은 이거 우타 가, 못 가, 못 가. 우타 가서 뒤져. 인생의 고도를 좀 해볼까 차라리 지금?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 아, 나는 이 레일리라도 좀 떠줄 줄 알았는데.
그냥 시작합시다. 이러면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시노부 제한, 예, 마뎀 딜러고요. 여기 보시면은, 예, 순간이동 어디든지 가능하고, 끝딜입니다. 끝딜. 예, 분신까지 소환해가지고 같이 끝딜을 넣는 그런 캐릭이고, 탐색 스킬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특성 포인트 강화라면은 강화 분신이 추가로 소환이 돼요. 오타마? 야, 좋았다. 우리 팀 레일리 3. 나 뭔가 이거 지금 우타비림 느낌 쎄함. 아, 오, 아, 진짜 저 누구야? 보라 거야? 우리 팀 거 아니야? 지금 레일리 제철인가 본데? 지금 나도 가봐야겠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아, 오? 오. 두 개만 더 해보자, 두 개만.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제발! 아! 글러 먹었다 이러면은. 아니 이거 진지하게 배 하나 더 안 뜨나? 미영 가놓으면은 라인 든든할 것 같은데. 오? 미영 갈까 이러면? 아니 미영을 가놓으면은 신세계 보상이 아무리 개판으로 나와도 클각까지는 그래도 낼 수는 있어. 미호크가 두 개이나 하다고요? 오케이, 그럼 미영 갑시다. 미영 가서 제가 그냥 저걸 데려오죠. 그게 나을 듯. 그럼 우리 둘 다 살 수 있잖아. 오케이, 미영 그냥 갑시다. 미영 가. 미호크 바로 이쪽으로 데려오기. 너무 좋아. 바로 데려왔음.
力に屈したら男に生まれた意味がねえだろ。
아, 근데 캐릭터들 사운드 하나도 안 나오니까 너무 슴슴한데? 얘들 뭐 찍었는지도 모르겠다, 야. 페르나 좋아. 사운드? 잠깐만. 내가 이거 모자를 어디다 뒀더라. <clears throat> 오늘의 오시리, 세카이 오시리, 수역권 아래! 고노레오 코에테미오! 자, 미호크 영혼, 예, 미호크 영혼 마레딜러고요. 이감 45%, 예, 이감 45%랑 방무딜, 자기 마나 회복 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마나 스킬, 예, 마나 스킬에 점퍼딜 있어가지고 굉장히 또 딜을 강력하게 내는 그런 캐릭입니다. 방무딜도 달려있고. <coughs> 사운드 없애봐. 대사 내가 직접 외치면 그만이야. <laughs> 됐어. 큰 결심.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현재 에이스 영원입니다. 보라는 그냥 요블로초 같은데요? 노랑은 깨병디슈. 가자! 아 씨발! 페로나 그냥 페로나. 잠깐만, 레일리 도브 한 번만 해볼까? 아 씨발, 페로나. 그리고 키자루는 그냥 돌리죠. 이거 못 쓰겠는데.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파랑 모비딕 떴다고요? 근데 왜 어디 갔어? 어머 좋아. 라인 여유 있나? 샹크스?
유튜브 조회수도 커졌을 텐데 그 각을 못 보네.
고노센소 와라세니 기타. 아, 씨발 존나 멋있다. 자, 샹크스 초월. 예, 샹크스 초월 마뎀 <laughs> 마뎀 딜러고요. 예, 범위스턴. 범위스턴 굉장히 잘 잡죠. 스킬 두 개나 있어가지고. 그리고 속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카무사리 스킬이 생깁니다. 예, 이걸로 이제 좀 더 보스 딜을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마나 스킬까지 같이 달려 있습니다. 스튜시 좋아. 못 본 척 해줘. 반더데켄 좋아. 다들 보한 거지? 킹에서 퀸 같다고? 야, 이런 개사기가 다 있냐. 물딜한테 킹을 던져주는 게 이 말이 돼? 모리아 페로나도 킹급이라고? <clears throat> 가무사리. 이거는 뭐, 이거 어떻게 뭐 꺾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둘 다 물딜이어가지고 내가 유카를 뭐 해볼 방법이 없어. 0-2를 어떻게 이겨? 이건 파랑이 살았어도 좋겠다. 근데 이거는 파랑님은 일단 그 임펠 다운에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6441 계속 오너 6441.